제가 인적자원 개발을 처음 접한 게 한 십, 한 오 년? 오 년, 육 년 전인 것 같아요. 제가 석사를 고려대학교로 들어왔을 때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인적자원 개발이 별로 활성화되지 않았을 때, 그때 처음 대학원 들어와서 인적자원 개발을 접하고, 석사를 마치고, 어, 유학을 이제 박사 유학을 오하이오 주립대학으로 갔었죠. 그래서 유학 끝난 다음에 어, 숙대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가 지금 고려대학교에 온 지는 한 육 년째 됩니다. 그래서 총 음, 한 십 년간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죠. 네. 그리고 뭐 기업에서는, 기업이나 공공조직에서는 어, 뭐 외부 특강이라든가 자문, 또 프로젝트 베이스로 어떤 컨설팅, 이런 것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우리나라 에이치알디를 보면 가장 큰 그 문제라고 할까요? 그게 너무 교육에만 몰입돼 있다는 거예요. 실은 이름은 에이치알디인데 어, 교육에 여전히 매몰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hrd 전문가라는 이름보다는 또는 hr 담당자라는 이름보다는 뭐 교육 담당자, 교육 전문가 이런 이름이 더 기업에서 더 이제 그, 어, 그 익숙한 이유가 이제 그런 거죠. 근데 기업이 에, 글로벌 컴퍼니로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저는 에이치알디의 어떤 역할이 되게 에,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교육에만 매몰되어 있고 교육의 역할만 충실히 하다 보면 분명히 한계가 있고, 어, 그 한계를 극복하지 못한다면 사실은 기업 내에서 점점 더 위치가 줄어들게 되는, 예, 그런 모습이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우선, 어, 우리나라 인적자원개발 담당자들이 예, 어떤 교육보다는 좀 더 큰, 어, 에이치알디라는, 예, 그런 영역을 좀 더 익숙하게, 에, 생각하셔야 되고, 또 에이치알디의 여러 그 분야들이 있어요. 그 분야들에 대해서, 어, 좀 공부를 하시고 연구를 하시고 또 도전적으로 실행을 하시고, 네, 그런 모습들이 필요하죠. 물론 이제 그 영역들 중에서 가장 메인은 교육이에요. 예, 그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교육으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어떤 글로벌 컴퍼니들이 에, 뭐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교육만으로는 어떤 그 조직의 니즈를 반영할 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교육 이외에 또 다른 어떤 플러스 알파, 어, 그런 역할들을 이제 수행해 나가는 것이 우선 첫 번째 과제고요. 어, 이번에 강의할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혁신인데요. 어, 기업에서 사실 요즘 그 에이치알디의 트렌드 중에 하나가 혁신이에요. 한 삼 년, 사 년 됐습니다. 어, 글로벌 컴퍼니들에서 변화, 혁신에 대한 어떤 그런 이슈들이 뭐 여러 컨퍼런스에서 많이 이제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에, 그, 그 혁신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실 학습이에요. 그러니까 위대한 혁신이, 에, 위대한 학습이 동반돼야, 에, 그게 가능한 것처럼. 그래서 그 혁신을 위해서 우리 조직 구성원들이 어떻게 준비해야 하며, 또 그때 hr 담당자들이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그때 얘기를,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특히 이제 제가 아, 드리고 싶, 드리고 싶은 말씀이, 혁신에서 또 하나의 그 키워드가 이제 창의성 쪽이거든요. 근데 보통 창의성은 어, 왜 우리가 보통 창의성이 높은 사람 그러면 뭐 아인슈타인, 뭐 에디슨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요, 타고난 사람들이고, 어, 조직 구성원들 중에서 타고난 사람들은 뭐 소수고, 예, 범인들, 모든 이제 조직 구성원들이 어떤 창의성과 혁신을 위해서 어떤 에이전트가 돼야 되는데, 그들에게 과연 그 창의성이나 혁신을 증진시킬 수 있는 스킬이나 지식, 예, 이런 것들이 HRD 차원에서 무엇이 있을까? 과연 그 무엇이라는 것이 어, 방금 말씀드린 어떤 에디슨이나 아인슈타인처럼 타고난 우리와 거리가 먼 그런 창의성 스킬이냐, 아니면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창의성 또는 뭐 이노베이션 스킬이냐, 아, 이런 것들을 좀 더 그날 말씀을 드려서 어, 조직 구성원들이 모두 혁신의 에, 어떤 에이전트가 될 수 있는 에, 그런 스킬들을 좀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또 혁신의 사례에서 성공적인 기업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잘 나가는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구글이라든가 애플, 그다음에 뭐 스타벅스, 이런 기업들이 아주 작은 혁신에서 어, 성공한 그런 어, 사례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례들을 소개하면서 어, 혁신이 우리하고는 어, 멀지 않다. 에, 창의성이 뭐 남들의 얘기도 아니다. 에, 이런 것을 좀 그날 강조하고 싶습니다.